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영문법 트리 중에서 품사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제 오늘은 시제에 대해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제라는 게 뭐지? 선생님이 근데 이해하기 쉽게 시제는 열두 개야. 그래서 시제라는 거는 그냥 어떤 시간을 종류별로 쪼개놓은 거야. 나눠놓은 거야. 이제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해볼게. 우리 어? 여기가 품사인데 왜 문장 성분으로 쓰였지? 이거 우리 품사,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품사 배웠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시제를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문장 성분 형식, 문장 종류 이것도 우리 책 일 권에서 이미 다 배웠지만 책 이 권에서는 시제부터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우리가 이제 전체 문법 알아야 되는 것 중에서 시제를 먼저 할게요. 이제 시제를 보면 왜 영어에서 시간을 나타내는 방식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시제의 뜻이라는 건 시간을 제한한다 이런 뜻이야. 음, 그 이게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뭐 이렇게 시간이 엄청 우리가 시간은 무, 유한한 건 아니잖아. 계속 이제 흘러가고 알 수 없을 정도로 무한하지. 근데 이제 그 시간에 이제 시간을 제한 제한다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일. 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일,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를 이제 표현한다 이건데, 이건 너무 어려운 말이고, 이제 우리가 학교 문법을 배우는 거잖아요. 우리가 School Grammar를 비- 배우는 건데, School Grammar에서는 요런 거, 시제를 말을 하지. 그래서 이 시간, 요 위치는 뭐 현재예요. 이걸 기준으로. 요, 이걸 기준으로 요 위치, 여기에 있던, 여기서 일어난 건 과거예요. 뭐 이렇게 시간을 나눠 놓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시간의 위치를 우리가 음, 알아가는 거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이것도 너무 어려워. 그래서 선생님은 이걸 뭐라고 했냐면은, 뭐, 지금 여기 이 시점을 기준으로 지금 여기는 현재 시점인 거야. 여기에서 여기는 과거 시점이거든. 여기에서 여기는 미래 시점이고. 그래서 선생님은 좀 알아듣기 쉽게 그냥 시간 종류라고 했어. 그래서 시, 시제가 뭐니? 그러면 사실은 시제는 여기 한글, 이 영어로 피- 표현하면, 이 한자를 풀어내면 시간의 제한인데, 이거는 조금 어려운 말이고, 조금 쉬우면 시간의 어떤 위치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이것도 조금 이해하기 어렵다. 그래서 시간의 그냥 종류라고 편하게 생각하자. 아, 시간 종, 시간의 종류를 말을 하는 건가 봐. 뭐, 여기에서 말하는 건 현재 시간의 종류고, 여기서 말하는 건 과거라는 거고, 뭐 이런 건가 봐. 이렇게 좀 편하게 생각을 하면 돼요. 이해하기 쉬우라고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한번 설명해 봤어요. 설명해도 오히려 이, 이- 이걸로 하면 어렵잖아. 그래서 영어에서 시간을 나타내는 방식, 그리고 어, 조금 더 쉬우면 시제라는 거는 이런 방식인데 시간 종류야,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요 우리가 문장에서 시제, 시간의 종류, 시간을 어떻게 나타냈지? 이거를 알기 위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 문장 우리 성분 배웠지. 우리 이렇게 동 주어 있었고 동사 있고 뭐 여기 목적어 같은 거 있었잖아. 여기에서 동사 자리를 보는 거야. 동사 자리, 품사 자리가 동사고 이 자리에 품사가 동사가 오지? 이게 헷갈릴 수 있는데 어쨌든 동사를 보면 우리 시간을 나타내는 방식, 시제가 무엇인지 알 수 있어요. 영어에는 앞에 이제 제목에서도 나타나는 것처럼 시간의 종류가 열두 개나 돼. 근데 이 열두 개를 어떻게 외울까 이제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선생님이 지난번에도 수업 시간에 한번 해줬는데 우리 쉽게 이제 외워보는 걸로 해, 외워본, 외우는 거를 선생님이 알려줬잖아. 우선은 기본이 되는 게 시제가 뭐지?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가 기본이라고 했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네 세트를 쓰라고 했어, 이렇게. 그래서 여기 현재 쓰고, 과거 쓰고, 미래 쓰고, 현재, 과거, 미래 이렇게 네 세트를 우선 쓰라고 했어. 현재, 과거, 미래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일 번. 그냥 일 번은 그냥 단순, 하도 이제 학원들에서 많이 배우지, 뭐 단순 현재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여기 일 번 자리는 사실 아무것도 없어. 그냥 현재, 과거, 미래야. 근데 이 번 자리는 조금 다른 게 들어가. 여기는 진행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삼 번 자리는 완료라는 게 들어가요. 그리고 한국어 시제도 몇 개예요? 라고 물어보는데 선생님도 잘 모르는데 뭐 어디서는 세분화시키면 열두 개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 한국어도 시제가 많구나. 근데 영어도 많죠? 근데 이제 외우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렇게 현재, 과거, 미래를 네 세트를 쓰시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단순 시제라서. 근데 여긴 진행이라는 게 붙어. 우리 여기는 완료가 붙고 이거 네 번째는 어떻게 하라고 했지? 선생님이 이렇게 더하라고 했지? 얘네 둘을 더해서 이렇게 쓰라고 했어. 그래서 완료, 진행. 그럼 몇 개야? 현재, 과거, 미래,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완료 진행. 딱 이렇게 열두 개가 되네. 근데 선생님이 글씨를 너무 <laughs> 이상하게 써서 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오늘은, 오늘은 선생님이 요거를 이제 타이핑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해볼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한번 선생님 이제 보기 쉽게 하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니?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 건데 외워야 돼. 외워서 이렇게 시험을 다음 시간에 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제 잘 외워야 된다. 이제 한번 해볼게요.
단순 시제, 현재, 과거, 미래 이렇게 있네. 진행 시제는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그다음에 완료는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그다음에 완료 진행에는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진, 완료 진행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열두 개의 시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그러면 얘네를 어떻게 쓰냐? 동사 자리에 쓴다고 했잖아. 동사 자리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써야 될까? 그냥 막 쓸 수 있는 게 아니죠. 형태라고 했는데 이게 만드는 방식이라고 선생님 좀 만들어줄게요. 만드는 법. 어떻게 만들어요, 선생님? 만들어 써야 되잖아. 그래서 현재 시제일 때는 그냥 현재 동사 쓰면 돼. 예를 들어 여기처럼 나는 먹는다 피자, 먹는다, 그냥 이거 먹는다. 이렇게 현재를 쓰면 됩니다. 근데 이제 과거는요? 과거를 써야지. 동사의 과거형을 써야 되겠지? 이렇게. 근데 선생님이 요걸 조금 같이 설명을 해줄게요. 그러면은 현재 시제라는 건 언제 써야 되냐? 늘 그런 거에 쓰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하는 거나 일반적으로 하는 거나 불변의 지, 사실, 진리. 바뀌지 않는 거. 어, 뭐, 물이 백 도씨에서 끓는다, 이런 거는 현재 시제로만 표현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나는 피자를 먹는다, 이것도 뭐냐면, 나 그냥 평소에 피자 먹는다는 얘기야. 피, 피자 뭐 좋아해? 피자 먹어. 이런 거예요. 그래서 같이 쓰는 단어는 I usually eat 뭐 eat pizza 이렇게 나 그냥 보통 먹어 피자 뭐 이렇게. 아니면 I eat pizza every day. 나 매일 피자 먹어. 반복적으로 하는 일이지. 이렇게 이 부사와 같이 이렇게 씁니다. 그다음에 과거는 과거 동사를 쓴다고 했는데 얘가 이제 중요해. 왜 중요하냐면 과거랑 현재 완료랑 굉장히 헷갈려해요. 두 개 다 과거에 했던 일을 표현하는 건 맞아. 그렇지만 현재 완료와 과거는 엄연히 조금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서도 과거와 현재 완료를 비교하는 시험이 많이 나와. 요 두 개는 비슷한 시제야. 근데 쓰임이 달라. 그래서 이따가 이제 배울 거야. 과거동, 이제 과거 시제라는 건 역사적 사실, 과거에 있었던 일을 그냥 쓰는 거야. 나 피자 먹었어. 나 피자 먹었어. 그냥 과거에. 그래서 이거는 지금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거야. 이 과거 시제는. 피자 먹었어. 어, 그렇구나. 그냥, 그냥 그렇게 끝나면 돼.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도 유월 이십오 일에 한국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거 그냥 그때 역사적 사실을 말을 하는 거예요. 과거에 이미 끝난 일을 말하는 거예요. 현재까지 어떤 게 연결되는 게 아닌 그냥 과거에 일어난 일을 그냥 사실적으로 그냥 말해주는 거. 그때 이제 우리가 과거 시제를 쓰는데 요거 같이 쓰는 부사를 좀 외워야 나중에 현재 완료 쓰는 것과 헷갈리지 않습니다. 나 어제 뭐뭐 했다? 끝났어, 어제. Yesterday. Ago. 삼 년 전에 나 뭐뭐 했다? 끝난 일. Ago. 그다음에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것도 이미 그때 한 일, 끝난 일. 연, in의 연도. 그리고 last, 지난주에 나 뭐 했다? 이미 지난주에 끝난 일. 지금과 상관없는. 그 다음에 when 부사절이요. 내가 어렸을 때 이런 표현이 있어. 이런 부사를 같이 쓸 때는 반드시 과거 시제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 새 책을 배울 텐데 거기서 현재 완료와 과거 시제를 비교하는 문장이 나올 건데 여기에 있는 이렇게 뒤에 쓰인 부사를 보고도 아, 이거는 이런 시제를 써야, 과거 시제를 써야 되네. 현재 완료 시제를 써야 되네를 알 수 있어요. 미래는 뭐뭐 할 것이다지? 의지. 사실은 will은 의지야. 나 뭐 미, 뭐 변호사가 될 거야. 이런 거. 미래에 뭐뭐 할 거를 표현하는 거지만 내 의지잖아. 그럴 때 will을 쓰고요. be going to는 예정일 때. 가까운 시간에 진짜 할 거 있잖아. 나 이따가 뭐, 뭐, 나 내일 학원에 갈 것이다. 학원 반드시 가야 되거든. 그런 예정을 나타낼 때는 be going to를 쓰는데 사실 구분하지 않고 쓰기도 하지만 정확하게 구분할 때는 이렇게 씁니다. 나 피자 먹을 거야. 이거 내 의지야. 나 내 생일에 피자 먹을 거다. 아직 결정된 건 아니지만 먹을 거야, 이거. 그다음에 나 피자 내일 피자를 먹을 거야. 이거 피자 내일 먹을 예정이야. 친구들 만날 거거든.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같이 쓰는 건 당연히 미래 표현이니까 next 다음에, 곧, 그 다음에 tomorrow 뭐, 뭐 내일 뭐 이런 거에 같이 씁니다. 이런 부사가 같이 쓰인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진행이라는 거는 뭐야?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거지? 그래서 어떻게 만드니? be동사에 동사에 ing 붙여서 만듭니다. 그래서 동사에 ing 붙여서 뭐뭐 하는 중이다. 뭐뭐 하는 중이었다. 뭐뭐 하는 중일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현재 진행은 지금 하고 있는 거를 표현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써야 되니? 이제 한번 써보자. 나는 지금 피자를 먹고 있다 또는 먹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써야 되지? 그 다음에 과거는 이거는 나 얘는 특정 시간을 같이 써줘야 돼. 어제 일곱 시에 피자를 먹는 중이었어. 아니면 먹고 있었어. 이런 거, 뭐뭐 하는 중이었어. 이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이거는 미래의 특정 시간이 있어야 돼. 내일 일곱 시에 피자를 먹고 있는 중일 것이다. 이렇게. 너 내일 일곱 시에 뭐 할 거냐? 누가 물은 거야. 아마 내일 일곱 시, 어, 내일 일곱 시에 피자 먹고 있는 중일걸? 뭐 이렇게 말을 할 때 씁니다. 그리고 여기 현재 시제랑 현재 진행을 헷갈려 할 수도 있어요. 근데 현재는 평소에 늘 하는 걸 말하는 거야. 근데 진행은 지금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now, 지금이라는 게 들어가. At the moment, 지금 이 순간. 이런 거 지금 하는 게 들어가요. 그리고 현재는 늘 하는 거라서 뭐 everyday나 빈도부사 같이 쓰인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지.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야? 현재 완료라고 했잖아. 현재 완료 시제랑 어떤 게 헷갈린다고 선생님이 말했지? 과거랑. 둘 다 과거를 표현하는 건 맞아요. 둘 다 과거를 표현하는 건데 과거 시간은 지금과는 상관없어. 그냥 그때 했던 거야. 그렇지만 현재 완료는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걸 다 보여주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얘는 어떻게 만드냐? have 주어가 삼 인칭 단수가 아닐 때 have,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has 씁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뭐지? 과거 분사. 과거 분사는 우리 과거 분사 표 지금 외우고 있잖아. 그거 외워야 된다. 또는 그 규칙적인 과거 형태를 쓰는 동사들의 과거형이랑 과거 분사 형태가 똑같거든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게 훨씬 마, 많으니까 이제 그거 외워서 시험 보고 있죠, 지금. 그래서 선생님이 자꾸만 시험 본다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과거는 봐봐라. 나는 뭐뭐 했다. 딱 이렇게 하나만 그냥 해석돼. 근데 현재 완료는 해석이 네 가지로 돼. 그래서 조금 어렵지. 그래서 과거로는 나 피자 먹어본 적 있다를 표현 못해. 근데 나 뭐뭐 해본 적 있다. 나 피자 먹어본 적 있다. 나 캐나다 가본 적 있다. 이런 거 표현할 때는 현재 완료를 표현해야 돼요. 그 다음에 현재까지 하는 것을 나 막 끝냈어. 지금 막 끝낸 거야. 어, 야, 너 왜 숙제 언제 뭐 엄마가 언제 끝내? 그러면 엄마 나 숙제 지금 다 끝냈는데? 물론 I did homework. 나 숙제 했다라고 말할 수도 있어. 그런데 그거는 지금 했는지 과거에 했는지 그건 몰라. 그래서 지금 막 끝냈어요. 엄마 나 이미 다 숙제 끝냈어. 뭐 이런 거 말할 때는 현재 완료 시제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이미 완료를 했어요. 이거를 표현할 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거잖아. 이럴 때 현재 완료 시제로 써줘야 돼요. 과거 시제 잘 안 쓰죠. 근데 우리는 어, 현재 완료를 잘 모르니까 자꾸만 과거 시제 쓰지. 그 다음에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 뭐를 해오고 있는 거야. 그런 거 표현할 때도 현재 완료를 써요. 그런데 현재 완료랑 현재 완료 진행이 사실 좀 비슷하거든. 현재 완료 진행은 이제 이제 현재 지, 진행이랑 완료를 섞은 거잖아. 그래서 학교에서 사실 이게 이제 삼 학년 때 비슷하게 나온단 말이지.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이랑 현재 완료 진행이랑 비슷하다. 이제 이거 구분해서 나오는데 사실은 살짝 다른 점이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보면 여기 보자.
오 년 동안 이 건물을 지어오고 있다야. 이 건물을 오 년 동안 지었다. 이게 아니야. 오 년 동안 지어오고 있어요를 표현하고 싶어. 그럴 때는 현재 완료 시제를 쓰는데 현재 완료 진행은 조금 달라. 이건 짧은 기간이야. 나 지금 두 시간 동안 계속 이거 벽 페인트 칠하고 있어. 이렇게. 두 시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거를 표현하는 거야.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하는 걸. 그런데 현재 완료에 계속 삼 번은 좀 긴 기간 동안 하고 있는 거 표현할 때. 현재 완료 진행은 좀 살짝 짧은 기간. 물론 이제 이거 구분을 잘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결국에 해버렸다라는 거 표현하는 거야. 나 I lost my diary 하면 나 다이어리 잊어버렸다. 그거 어쩌라고. 과거에 잊어버렸어. 그냥 이걸 말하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 어떤 상태인지 몰라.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 모르고 그냥 나 어제 잊어버렸어. 그냥 간단하게 말하는 거야. 근데 찾았어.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있겠지. 근데 현재 완료로 표현을 하면 나 다이어리 잃어버렸다? 이건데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잃어버려서 없다는 걸 표현하는 거야. 그럼 어떤 시제가 아, 엄마, 나 다이어리 잊어버렸어요. 이렇게 말했는데 엄마한테 그냥 잊어버렸다는 사실을 말하고 싶으면 I lost my diary라고 하면 되는데 엄마 나 다이어리 잊어버렸거든요. 근데 지금도 없어요. 그래서 나 사야 되는데 뭐 이런 걸 다 내포할 때 어, 엄마 나 지금도 없다는 거를 엄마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야. 그럴 때 I have lost my diary 하면 현재 완료 시제로 쓰면 지금 결국 잊어버려가지고 지금도 없어요. 이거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엄마가 아 잊어버려서 못 찾았구나. 너 사야 되니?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 근데 I lost my diary 하면은 제가 잊어버려 찾았다는 거야 안 찾았다는 거야 이걸 몰라. 그렇기 때문에 요 시, 요게 살짝 다르죠. 그래서 나는 일기장을 잊어버려 지금도 갖고 있지 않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뭐 친구한테 이렇게 말하고 혹시 나한테 말하 이렇게 말을 하면 내가 사줄 수도 있- 있을까? 뭐 어쨌든요. 음, 하여튼 그래서 현재 완료와 과거는 현재 완료 시제와 과거 시제는 살짝 다르다. 그 쓰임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를 때 여기에 있는 부사들 여기 있는 부사들을 보면은 아 이거는 이 시제는 어, 이, 이 과거로 써야 되는구나. 이건 현재 완료로 써야 되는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시험 볼 때는 이 밑에 한글 뜻 다 쓰게 할 거다. just는 막, already는 이미, yet은 아직. 그다음에 since는 뭐뭐 이래로, 이후로, for는 동안이거든. 근데 since는 특정 기간을 써야 돼. 그 다음에 for 다음에는 숫자 기간을 쓴다. 여기 지금 숫자 기간 썼지? for 다음에. 근데 내가 그를 만난 이후로 우리는 뭐 계속 친구가 되었다. 이렇게. 그를 만난 건 어떤 특정 시간이잖아. 이럴 때는 since를 씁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같이 외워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나머지 시제들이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아직 중학교 이 학년까지는 잘 나오지 않고 과거 완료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삼 학년 때 나오긴 해요. 대과거로. 그리고 나머지 시제들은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울 건데 그래도 시제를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여기 만드는 방법, 형태까지는 외울 거지만 그 쓰임까지는 선생님이 구체적으로 하진 않고 지금 음, 일곱 개 시제 플러스 현재 완료 진행 시제까지 이제 여기까지 선생님이 했습니다. 지금 이거 한 거 가지고 이제 외워서 이제 시험 볼 건데 어머, 선생님이 설명 안 한 게 하나가 있어. 여기 있다. 이건데 봐. Love, like, know, have, believe, understand, look 뭐뭐처럼 보이다. 이런 건 진행 시제로 만들지 않아요. 어, 뭐 소유나 감정이나 뭐 생각 같은 동사들은 진행 시제로 만들 수 없다 이건데 왜, 왜 안 돼요? 나는 그를 좋아하고 있는 중이야. 이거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런 감정 같은 거, 뭐 이런 걸 나타내는 건 영어에서는 이제 만들 수 없고, 나는 지금 베프를 가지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는 이런 말 하지만 영어에서는 I am having 뭐 my best friend 뭐 이렇게 나는 지금 베프를 갖고 있는 중이다. 뭐 이렇게는 표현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요거 얘도 중요해요. 우리 완료 진행 현재 진행 시제, 과거 진행 시제, 미래 진행 시제 하여튼 진행 시제를 만들지 않는다는 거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까지 다 외울 건데 이제 여기 외우는 거 이렇게 놨지? 여기를 다 채워 넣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 한글 뜻 쓸 거다. 여기 한글 뜻 쓸 거야, 이거. 이거 여기 그 다음에 이거 설명도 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당연히 써야지. 그 다음에 여기도 다 한글 뜻 쓸 거야. 시험 볼 때는 쓸 거니까 이 동영상 들은 사람들은 시험 볼 수 있겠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